또 스무 살 하면은 막 미팅 이런 거 너무 해보고 싶지 않아?
어.
대박.
미팅? 너네 미팅 해본 적 있어?
없지.
회사끼리 하는 거? 회사끼리 하는 거?
어, 맞아.
우리 그건 많이 해봤지.
영화 보면은 막 카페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핀 이런 거 놔두고 막
그래.
아, 아 맞아. 소지품, 소지품.
맞아.
언니야 이거 그러잖아요. 어, 나야. 뭐야? 이런 거 영화 막 있지 않아요?
진짜 해?
요즘에는 신세대로 한다 하더라고.
신세대?
요즘에 뭐지 이거 시리, 시리로도 할 수 있다고 그러지.
시리랑
기분이라도. <laughs> 아니 그게 아니야. 잠깐만. 나를 어떻게 보는 거야?
언니 제가 그냥 옆에서 얘기해줄게요. <laughs> 언니 많이 심심한가 봐.
그게 아니야. 난 본 거야. 동영상을 본 거야 나도.
진짜 이 친구랑 소개팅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아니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인데 사랑해라고 드, 듣기.
사랑해.
금지된 사랑입니다.
사랑한다고 해줘.
저는 한낙케인.
한 번만.
제가 잘 이해한 건지.
야, 너 씨, 네가 뭐가 이렇게 잘났다고?
그럼 우리 해볼까?
내기?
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시리한테 오늘 사랑해라고 듣는 사람이 이거 사는 거야, 커피.
아, 오케이.
괜찮지?
아, 좋아요. 사랑이란 말을 들었으니까.
어, 말을 들었을
그럼 가만히 있는 은비 언니만 지금 이득을 보는 거네?
아, 그렇네. 그렇네. 어. 그럼 그럼 한번 해보자.
여자친구 있어?
데이트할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전 워커홀릭이라 할 수 있거든요.
너무 차갑다.
나 어때?
멋지세요.
어? 아, 이거 실패.
아니, 이거는 왜요?
이거는, 이거 실패지.
아니, 진짜 호감을
아, 이거 사랑해라고 들어야지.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너 단발머리 좋아해?
그래요?
야!
취향이 아닌 것 같은데.
대답을 왜 안 해?
긴 머리, 긴 머리가 좋아하는
긴 머리 좋아하나 보다. 그래.
나한테 사랑해라고 해줘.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갑자기 말하니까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민주야.
갑자기, 아, 좀 더?
얘기하고.
어떻게 다가가야 돼?
서로를 좀 안 다음에.
알아가야 되는 거야?
가까워져야 될 것 같아.
너 혹시 내 이름 알아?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에게 알려주실 수 있는
알아가면 되지. 알아가면 되지.
아니, 당연히 모르지.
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나 너 좋아해.
참 좋으신 분이네요.
나랑 사귈래? 나랑 사귈래?
어머머.
감사하지만 않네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다른 게 있다면 알려주세요.
와!
얘네 대박이다. 내가 한번 가볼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늘 날씨 좋다, 그치?
아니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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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날씨 좋다는데 굳이 굳이 일단은 안 좋을 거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우리는 조금씩 받아줬어. 거라고 아들.
아, 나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
와, 얘 진짜.
나 진짜 너무 상처받았어.
현실은 이런 거구나.
그 러브가 한국말로 뭐야?
아직은 해당 언어로 번역할 수 없습니다.
야, 솔직히 이 정도는 알고 있을 거야.
자꾸 나 이렇게 구차하게 만들 거야? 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미안해. 한 번만 해주라. 리아.
이쪽은 아닌가 봐.
리아, 잠깐만, 리아 대답 좀 해봐.
언니, 이제 잊어요.
이거 진짜 너무하다.
상처만 남았어.